디자인 작업 끊겼을 때 대표님 시스템으로 첫 수익이 났어요. 번역 의뢰 없던 주말 영상 하나 올렸더니 그게 매일 수익을 만들어줬습니다. 클라이언트 없이도 콘텐츠만으로 수익이 나니까 이제는 덜 불안해요. 프리랜서분들이 실제로 남겨주신 후기입니다. 혹시 요즘도 이런 고민하고 계신가요? 이번 달 수입은 괜찮을까? 작업 의뢰 안 들어오면 어떡하지? 이렇게 계속 살아도 괜찮을까? 저도 그랬어요. 예전에 글쓰기 프리랜서로 시작했을 때는 일이 없으면 그냥 불안에 떠는 수밖에 없었거든요. 글은 쓰고 싶은데 매번 의뢰 기다리고 제안하고 거절당하고. 그런데요, 그 모든 불확실성을 자동화 구조 하나로 바꿀 수 있다는 걸 알고 나서부터는 세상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제가 하고 있는 시스템은 AI 기술을 활용해서 내 작업물을 콘텐츠로 변환하고 유튜브에 올리는 방식입니다. AI 영상의 뼈대를 만들어주고 우리는 거기에 몇 줄만 더해 자기소개든 포트폴리오든 보여지는 자산을 만드는 거죠. 이게 단지 영상 하나 올리는 게 아닙니다. 내가 일하지 않을 때도 계속 홍보되고 클라이언트가 먼저 찾아오고 심지어 영상 하나로 수익이 들어오는 구조까지 만들어집니다. 실제로 작가 수강생 한 분은 처음에는 영상 만드는 게 무섭고 어려웠어요. 근데 템플릿으로 따라만 하니까 글 쓰듯 편하게 만들 수 있더라고요. 지금은 매달 300에서 500만 원 이상 콘텐츠 수익이 반복되고 있어요. 이건 단순한 부업이 아닙니다. 콘텐츠 자동화 구조를 통해 프리랜서의 가장 큰 문제, 즉 불확실성을 없애는 겁니다. 번역가, 디자이너, 작가, 상담사, 업종은 다 달라도 공통점은 하나예요. 의뢰가 끊기면 수입도 끝난다. 하지만 영상은 다릅니다. 한 번 만들어두면 내가 자고 있어도 여행 중이어도 유튜브를 통해 누군가는 그 영상을 보고 내 서비스나 콘텐츠를 만나게 됩니다. 한 수강생은 예전에는 단가 협상 때문에 스트레스였는데 지금은 영상 링크로 먼저 신뢰를 얻어요 라고 했어요. 보여주는 자산이 생긴 거죠. 하루 30분이면 충분합니다. 영상 하나 만들고 링크 하나 세팅하면 프리랜서의 일상이 홍보, 수익, 브랜딩까지 자연스럽게 굴러가기 시작합니다. 물론 처음엔 낯설 수 있습니다. 저도 AI라는 말만 들었을 땐 막막했어요. 하지만 자동 템플릿이 다 잡아주고 순서대로 따라만 하면 되니까 정말 누구나 가능합니다. 고정 댓글에 이 시스템을 시작할 수 있는 링크를 열어뒀어요. 기간 한정으로 공개되어 있으니 지금 확인해보세요. 프리랜서에게 필요한 건 실력도 스펙도 아닌 지속 가능한 수익 구조입니다. 당신도 이제 일거리 기다리는 프리랜서가 아니라 콘텐츠로 일거리를 만드는 프리랜서가 될 수 있습니다.